자, 오늘 우리 새벽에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이제 받습니다. 오늘은 잠언 26장 17절에서 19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읽고 마지막 19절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17절 먼저 읽겠습니다. 길로 지나가다가 자기와 상관없는 다툼을 간섭하는 자는 개의 귀를 잡는 자와 같으니라. 횃불을 던지며 화살을 쏘아서 사람을 죽이는 미친 사람이 있나니. 19절이요. 자기의 이웃을 속이고 말하기를 내가 희롱하였노라 하는 자도 그러하니라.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 17절 그 뒷부분에 보면 개의 귀를 잡는다라는 표현이 나와요. 그래서 설교 제목을 개의 귀를 잡아서는 안 되는 이유, 이렇게 설교 제목을 정해봤는데요. 잠언에서 정말 가장 많이 다루는 주제가 이 말에 대한 주제인 것 같아요. 그죠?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우리 주변에도 갈등과 다툼을 목격할 때가 있죠. 가정에서도 그럴 수 있고요. 또 교회에서도, 또 사회에서도, 직장에서도. 요즘은 실제로 만나서 뿐만 아니라 이렇게 SNS라고 하는 가상 공간에서도 그렇죠. 그리고 또는 온라인상에서도 굉장히 많은 설전이 오고 갑니다. 이렇게 말의 충돌이 있지요. 그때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하냐면, 아, 내가 오죽했으면 말을 할까, 그죠? 그러니까 아유, 나도 한마디 좀 해줘야 될 것 같은데 가만히 있으면은 문제가 더 커질 것 같은데 뭐 나는 옳은 말을 했을 뿐이라고 이야기는 하는데, 그런데 오늘 말씀을 17, 18, 19절 읽다 보면 뭘 경고하냐면 이 간섭하는 것, 어떤 누군가의 어떤 삶이나 말에 대해서 내가 아무렇지 않게 이렇게 간섭하다가 그게 얼마나 위험한 결과를 낳을 수 있는지에 대한 굉장히 중요한 경고를 오늘 말씀을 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오늘은 이게 단순한 실수라고 넘기기는 어려운, 왜냐하면 그로 인해서 생명의 위협을 받을 수 있는 문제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아, 우리가 개입해서는 안 될 싸움이 있구나. 그리고 말이 얼마나 무서운 무기가 될 수 있는지, 그리고 나는 그냥 무심코 장난이었다, 그냥 뭐 아무 생각 없이 얘기했다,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것을 한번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점검해 보기를 원하는데, 자, 오늘 주시는 첫 번째 말씀의 진리는 이겁니다.
상관없는 다툼에 끼어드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일인가를 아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에서 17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볼게요. 길로 지나가다가 자기와 상관없는 다툼을 간섭하는 자는 개의 귀를 잡는 자와 같으니라. 여러분, 길을 지나가는 사람이 있었죠? 그런데 보니까 자기하고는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그런데도 그냥 지나가면 되는데 굳이 그 다툼에 끼어드는 사람이 있었다. 그런데 그 사람의 행동을 오늘 뭘 어떻게 비유를 하냐면 개의 귀를 잡는 것. 여러분, 이 개의 귀를 잡는다라는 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사람도 마찬가지지만 그 짐승도 신체의 어느 부위를 자극하면 굉장히 과민하게 반응하는 그 몸의 부분이 있어요. 근데 개는 귀가 그렇다는 거예요. 개의 귀를 잘못 만지면 개는 어떻게 반응하냐면 자기를 공격한다고, 자기를 못되게 한다고 본능적으로 반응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개가 날카로운 이빨이나 그 발톱으로 그렇게 달려들면 무슨 사고가 나지 않겠습니까? 개에게 물리든지 할퀴임을 당하든지. 그러니까 뭘 말하는 거냐면 불필요하게 누군가의 싸움에 개입하지 마라. 잘못하면 그것이 오히려 화를 일으킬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그 일이, 그 다툼이 옳고 그르냐가 아니라, 오늘 성경에 보세요. 어떤 내용에 대해서 뭘 가지고 싸우는지에 대한 내용은 없어요. 여기 17절에서 우리가 먼저 보아야 될 거는 나와 상관없는 그 표현이에요. 자기와 상관없는 다툼이라는 게 성경이 지금 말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혜가 뭐냐면 모든 그 문제에 다 뛰어드는 것이 지혜가 아니라, 아, 내가 이 문제에 대해서 개입해야 될 때가 있고 또는 물러나야 될 때가 있다라는 것, 이것을 사실은 분별하는 게 지혜인데, 우리는 종종 정의감으로, 아, 내가 말해주지 않으면 누가 말해주겠어, 그죠? 그리고 이렇게 누군가의 일에 참견하는 게 습관인 사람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대화를 하다 보면 껌껌이 나도 그 사실에 대해서 내가 잘 알아, 그냥 넘어가도 될 건데, 아니 어떤 사람이 자기 주장을 잘 이야기하고 있으면 그냥 그거를 인정하고 넘어가면 돼요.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내가 참견하고 판단을 해주려고 하는 그게 또 습관이 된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또 말하기를 좋아하는 또 욕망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개의 귀를 잡는 거랑 비슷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이 17절 말씀은 그 참견에 대해서, 그 간섭에 대해서 책임질 수 있느냐, 너가 감당해야 된다라고 오늘 우리에게 묻죠. 그래서 우리가 이게 굉장히 정말 지혜가 필요한 일인데 이것이 정말 하나님 맡기신 싸움인가, 아니면 내가 스스로 화를 자초한 것은 아닌가는 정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 주시는 말씀의 진리는 이 말에 대한 거예요. 여러 번 잠언에서 계속 반복하는 건데, 말은 사람을 죽일 수도 있는 무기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 우리가 그동안 수없이 다뤄왔지만 한 번 더 좀 볼게요. 자, 18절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횃불을 던지며 화살을 쏘아서 사람을 죽이는, 재밌는 표현이 나와요. 미친 사람이 있다라고 아주 굉장히 노골적으로 표현해요. 이 17절하고는 차원이 또 달라지죠. 이거는 무슨 단순한 실수나 어리석음 정도가 아니에요. 이거는 굉장히 폭력적인 이미지로 등장합니다. 이 말이 여기 보면 횃불, 화살, 사람을 죽이는 거, 이거는 전쟁의 용어들이잖아요. 굉장히 과격하게 지금 이 18절 말씀은 표현하는데 왜 그럴까요? 이게 이 말씀을 읽으면서 이야, 말이 그렇게 무서운 거구나. 실제로 사람을 죽일 수도 있고 공동체를, 여기 횃불이라고 하는 거는 한번 불을 붙이면 엄청나게, 여러분 요즘처럼 건조하고 또 바람이 많이 불면 한번 불이 나면요, 이 걷잡을 수가 없거든요. 이 횃불이라고 하는 거는 자체적으로 밝히는 기능도 있지만 뭔가 불을 붙이는 기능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한번 불이 붙잖아요. 좀처럼 꺼지지가 않습니다. 말이 그렇다는 거예요. 제가 요즘에 이 말의 지혜를 달라, 말을 아끼게 해달라, 그리고 내가 한 말로 인해서 불필요한 다툼이나 잡음이 일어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를 엄청 많이 해요. 어제도 이렇게 목사님들 공동체에서 뭔가 의견을 제가 제시해야 되는 참 어려운 숙제가 있었어요. 왜냐하면 참 이렇게 공동체를 섬긴다라는 거는 모든 사람에게 다 만족을 줄 수가 없더라고요. 누군가에게 만족이 되면 또 누군가는 그게 불편한 그러한 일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런데 고민이 되는 거는 이렇게 말을 했을 때 이 공동체가 설전이 오고 가면서 분위기가 이게 갈라지면 안 되잖아요. 뭔가 이렇게 어색해지면 안 되고 뭔가 이렇게 다툼의 빌미를 주면 안 되는 게 저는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그 문제를 놓고 기도도 하고 지혜도 구하고 그러면서 하나님이 그런 방법을 알려주셨을 때, 아, 이게 하나님의 지혜구나.
그러니까 이 말이 너무너무 중요한데 여기 보니까 화살이라는 표현도 나와요. 여러분, 화살은요, 옛날에 우리가 뭐 그런 드라마나 전쟁 영화를 보면 화살은요 어디서 날라오는지를 몰라요. 그런데 뭐 50m, 100m 쭉 날아가서 사람을 이렇게 죽이거든요. 말이 그렇다는 거예요. 말이 보이지는 않지만 어느 순간 날아가가지고 이렇게 죽인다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어떤 확인되지 않는 말, 그리고 감정이 섞인 말, 그런 것들이 사람의 마음을 태우기도 하고 관계를 무너뜨리고 죽일 수도 있고 공동체를 흔들 수 있다. 근데 오늘 이 18절 뒤에 보면 그런 사람을 어떻게 표현했냐면 미친 사람이라고 표현을 했어요. 야, 나는 성경을 읽다가 이게 웃음이 나오더라고요. 처음에는 28절 말씀이. 근데 야, 이거는 누군가를 미친 사람이라고 말하는 거는 좀 모욕감을 주는 표현이잖아요. 그런데 성경이 야, 이렇게 과격하게 얘기한다고? 그게 아니라 통제되지 않은 위험성을 말하는 표현이에요. 이게 미친 사람이라는 거는 비인격적인 표현이 아니라, 그러니까 말의 책임감을 지지 않는 사람. 그러니까 저도 지금처럼 이렇게 말씀을 전하는 설교 시간도 포함해서 누군가랑 대화를 할 때 어떤 공동체의 의견을 말하는 어떤 회의 시간에, 야, 이게 내가 한 말에 대해서 책임을 질 줄 안다라는 거, 만약에 그것을 내가 감당하지 못하면 이게 횃불, 화살, 누군가를 죽일 수도 있겠구나. 그죠? 그러니까 이 내가 한 말에 대해서 책임을 질 줄 알려면 내가 이 말을 해도 되는지, 이게 지금 어울리는 표현인지, 그리고 이것을 안 해도 될 말인지를 분별하는 거, 아, 이게 정말 지혜구나. 이거는 정말 내가 얼마나 말에 우리가 실수가 많은 존재들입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내 입에 왜 파수꾼을 세워달라고 성경의 저자들은 그렇게 말을 했을까? 이게 화살, 횃불, 죽음, 이게 말의 영향력이거든요. 정말 이것을 우리가 늘 깨어있음으로 우리들이 말에 그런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마지막 하나만 더 좀 나눌게요. 세 번째 주시는 말씀의 진리는 내가 실수였다, 또 장난이었다라는 변명은요, 이제는 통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게 한 번 내뱉었던 물, 쏟아진 물은 우리가 다시 담을 수가 없듯이 말입니다. 자, 19절 말씀도 다시 한번 볼게요. 여기 19절에 보니까 18절 말씀하고 연결이 돼 있어요. 그 미친 사람 있잖아요. 그런데 여기 19절 보면 자기의 이웃을 속이고 말하기를 내가 희롱하였노라. 이 말은 농담이었어요. 장난이었어요. 내가 실수였어요. 하는 자도 그러하니라. 그러하니라는 말은 그 사람도 미친 사람이라는 거예요. 자, 여기 18절의 비유를 구체적인 삶의 태도랑 연결하는 게, 무심코 내뱉은 말의 실수가 있는 사람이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아유, 제가 실수했어요. 제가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요. 그냥 농담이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사람을 속이고 이미 상처를 주고 관계를 다 흔들어 놓고 난 다음에 에이, 그냥 농담이었어요. 이 사람도 요 18절하고 연결된 걸로 보면 그 사람도 미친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 사람도 얼마나 다른 사람에게 막심한 피해를 주는지 잠언 말씀을 읽다 보면 이게 단순한 교훈이 아니에요. 잠언은 단호합니다. 그 사람도 18절에 나오는 미친 사람과 똑같다. 왜냐하면 이미 결과는 발생했으니까. 이미 불은 붙었고 화살은 날아갔어요. 그러니까 뭘 우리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깨닫게 해주셨냐면, 의도보다 중요한 것은 책임감이에요. 나는 그런 의도로 얘기하지 않았다. 이게 말이 변명이 안 된다는 거예요. 내가 한 말에 대해서 책임을 질 줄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말씀을 어떤 현실적으로 적용한다면, 말로 상처를 주고 아유, 이 사람 되게 예민하네, 그렇게 얘기하는 태도, 소문을 퍼뜨리고도 아이, 그냥 들은 얘기야라고 변명하는 거, 아주 그냥 비꼬고 조롱해놓고 아이, 웃자고 한 말이에요, 이렇게 넘기는 태도. 성경은요, 이런 태도를 그냥 신앙의 가벼운 정도라고 말하지 않아요. 이거는 폭력이라는 폭력. 아주 지혜가 없는 폭력. 여러분, 누군가를 때려서만 폭력이 아니에요. 다 말해놓고 아, 농담이었어. 이것도 또 하나의 폭력이라는 거예요. 이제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여러분, 잠언을 요즘 26장 들어와서 더 깨닫게 되는 게 뭐냐면, 말을 멈출 줄 아는 게 지혜고 능력이구나. 여러분, 오늘 본문은요, 말을 잘하라고 우리에게 먼저 요구하지 않잖아요.
끼어들지 말아야 될 싸움에서는 물러날 줄 아는 게 지혜고, 그리고 내가 말을 했다면 그 던진 말에 무게를 감당할 각오가 되어 있는지 그거를 먼저 생각하라고 말씀하세요. 그래서 야고보서에도 그런 말씀을 하잖아요. 혀가 작은 지체이지만 큰 불을 일으킨다. 그지요? 그러니까 지혜로운 사람은 언제 말해야 되는지보다 언제 침묵해야 되는지를 아는 사람이 훨씬 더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우리가 결단하는 거, 내가 개의 귀를 잡지 않는 거예요. 불과 화살 같은 말을 장난으로 포장하지 않는 거, 그리고 내 말이 남긴 흔적 앞에서는 내가 책임지는 그리스도인이 되겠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결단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우리의 말과 우리의 삶을 통해서 절대 사람을 죽이는 일에 쓰임받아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살리는 도구가 되어야 되고 관계를 회복시키는 그러한 지혜로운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제 우리 함께 주신 말씀과 은혜를 가지고 이렇게 기도 제목을 우리가 붙들고 기도하기를 원하는데, 첫 번째는 나의 말과 행동의 경계를 분별하는 지혜를 주옵소서. 해야 될지 침묵해야 될지, 이거는 내가 끼어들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지혜를 구했으면 좋겠어요. 내가 개입해야 될 일과 물러나야 될 일을 성령께서 분별하게 하시고 감정이나 충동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으로 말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기를 원하고요. 두 번째는 내 말로 상처 입은 관계들을 회개하고 회복하게 하옵소서. 이미 쏟아진 물을 어떻게 하냐, 그렇게만 우리가 넘기지 말고 하나님 그 일에 대해서 제가 회개하는 마음을 주시고 그리고 회복의 은혜를 주시도록. 장난이라는 변명 뒤에 숨어서는 안 됩니다. 내가 책임지는 화해와 치유의 도구가 되게 하옵소서. 그리고 우리 주변에 그런 어떤 갈등이 이렇게 잘 해결되고 봉합되기를 우리가 위해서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주님의 이름을 간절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